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자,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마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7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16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씨젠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은 오늘 플러스 3.82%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20만 9,300원입니다. 자, 씨젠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제가 12월 4일 날에 또 마지막으로 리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씨젠 오늘도 조금 이제 올랐죠. 조금 이제 오른 모습이고, 최근에 이제 트렌드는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조금 이제 나와주고 있고, 현재 지금 이제 저희가 씨젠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이제 아시겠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가 21만 9,100원대, 그리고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가 19만 5,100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average price가 20만 7,000원이고, 현재 average price 부분까지 이제 왔죠. 그래서 조금 이제 더 위에 있는 부분이고, 뭐 계속적으로 이런 이제 부분에서 이제 캔들이 이제 놀고 있는 부분이죠, 지금. 그래서 이제 코로나 뭐 관련해서 지금 이제 오늘도 상당히 많은 확진자가 많이 나왔죠. 오늘 거의 뭐 한 580명 정도, 이제 해외 유입 포함하면은 이제 조금 더 되고, 해외 유입까지 이제 포함하면 한 이제 또 600명 정도 되고, 지금 이제 서울 쪽에는 이제 계속적으로 안 좋은 좀 이슈가 많이 있죠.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제 힘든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오늘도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그냥 계속적으로 홀딩입니다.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주셔야 되고, 현재 우리가 이런 이제 구간에서는 매도 자리는 절대 아니거든요. 매도 자리는 아니고 아직까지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주시고 관망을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뭔가 진행이 된다면은 제가 봤을 때 매수 세력이 더 많이 들어올 거예요. 매수 세력이 더 많이 들어오고, 씨젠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적으로 더 많이 진행이 잘 되고 있죠. 그러니까 씨젠의 그런 이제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뭐 식약처, 뭐 정식 승인 이런 이제 이슈도 뭐 긍정적인 내용도 하나 떴고, 그리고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해외 쪽에는 계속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미 뭐 스페인이라든가 뭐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뭐 기타 등등 뭐 토탈 한 40개국의 그런 이제 국가들이 이제 씨젠의 진단키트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미 이제 씨젠은 이미 3분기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잘 나왔지만 4분기도 3분기보다 더 잘 나왔으면 더 잘 나왔지 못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제 뇌피셜이 아니고 이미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과거에 이미 조금 이제 지난 내용인데, 이제 씨젠 이제 관계자, 씨젠 이제 회사에서 관계자가 이제 말한 내용이고, 그 부분이 그리고 현재 뭐 팩트죠. 팩트로 이제 진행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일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진단키트라는 게 백신에 대한 이슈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좀 빠졌지만 이제 주가가 어찌됐든 간에 진단키트는 계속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백신과 관계없이 계속적으로 사용이 돼요. 백신을 이제 맞는다고 이제 하더라도 진단키트를 사용을 해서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진단키트 백신 사용하기 전에 진단키트를 이제 맞아야 되고, 백신을 이제 사용하고 나서도 진단키트를 또 사용을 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뭐 100% 전부 다 그런 이제 항체라고 이제 하나요? 그런 이제 부분들이 바로 이제 만들어지는 게 면역 체계죠. 면역 체계가 바로 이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까지 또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또 시간이 또 필요하고 정말로 이게 또 괜찮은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체크가 필요한 시점이죠. 왜냐하면은 아직 확실하게 뭔가 확실하게 된 부분은 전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진단키트가 뭐 코로나19뿐만이 아니고 이제 독감이라든가 뭐 기타 일반 감염 질환에 대해서도 이제 계속적으로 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미 씨젠이라는 이런 이제 진단키트가 많이 사용이 되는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많이 뿌려졌기 때문에 이미 이제 수출에 대한 그런 이제 망을 다 만들어 놓고 이미 다 퍼뜨렸죠. 그래서 그와 이제 다른 이제 별개로 이제 독감이라든가 이제 일반 감염 질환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수출이 이제 늘어난다. 그러니까 씨젠은 계속적으로 전망이 좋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나는 그냥 이제 코로나19 관련해서만 이제 보겠다. 그런 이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내년까지는 좀 이제 홀딩 해주시면서 이제 트렌딩을 이제 봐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백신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막 미친 듯이 이게 뭐 씨젠 이제 진단키트 필요 없어 이게 아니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 가격이 이제 좀 빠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주가라는 게 미리 선 반영이 된다고 하지만은 현재 진행이 된 거는 너무 미친 듯이 너무 빠르게 반영이 됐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그림이고 전부 다 뉴스 이슈로 인해서 전부 다 빠진 그림이죠. 그래서 이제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이제 대부분의 증권가들은 씨젠은 매수예요. 씨젠은 buy입니다. Buy. 절대 셀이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buy고, 적어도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홀딩을 이제 해주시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은 최소한 이제 한 27만원대 이 정도까지는 이제 충분히 갈 수 있다. 아무런 뭐 이슈 없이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이제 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시청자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물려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이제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이제 본전치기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제 홀딩하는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소 27만원까지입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래서 씨젠은 제가 봤을 때 꾸준히 이제 홀딩이 맞지 않는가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씨젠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내년에도 백신과 관계없이 진단키트의 매출은 어떻다? 꾸준히 잘 증가할 것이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현재와 별 차이가 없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미친 듯이 빠질 이유가 단 하나라도 이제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전에 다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떨어진 건 정말 이제 이슈 하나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 요 구간까지는 다시 분명히 올라와요. 분명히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요 구간까지는 제가 봤을 때 무리가 너무 없거든요. 무리가 너무 없기 때문에 굳이 매도 쳐서 손절을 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 저와 이제 마찬가지 그런 이제 관점으로 이런 레벨에서 average price를 보유하고 계신다면은 최소 이제 이런 이제 부분에서 매도를 치게 되면은 수익을 또 안겨 줄 수가 있겠죠. 이런 레벨까지 또 한 30% 정도 수익을 충분히 이제 먹을 수 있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관점입니다. 자, 씨젠 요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씨젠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백신은 백신이고 진단키트는 진단키트다. 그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뭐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